30대 며느리 시댁 손절합니다. 우리 시아버님은 현재 65세이신데 개인적으로는 나름 젊은 분이시라고 생각했어요. 처음 시댁에 갔을 때 시아버님이 말씀하시는 모습이 꽤 젊고 활기차 보였거든요. 하지만 얼마 전 저와 통화하시면서 서운한 이야기들을 하시더군요. 그때 느꼈던 감정은 정말 복잡했습니다. 아버님이 저에 대해 불만을 토로하실 때 마음속에서 뭔가가 갈라지는 느낌이 들어서 저는 시댁과의 관계를 완전히 정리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결국 연락처도 모두 지워버렸습니다. 그때의 저는 한편으로는 홀가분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씁쓸한 마음이었습니다. 이제 제 이야기를 풀어볼게요. 둘째 아이를 가질 생각이 없었는데 뜻밖의 둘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제가 사업을 시작한 초기라 남편에게 아이를 낳고 육아휴직을 하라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남편은 별다른 이견 없이 동의해 주었고 아마 아이를 돌보는 것이 더 편하다고 생각했는지 매우 좋아했습니다. 저는 제왕절개로 아이를 낳았고 단 2주 만에 다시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아이를 안고 병원에서 일어서는 저의 모습은 정말 힘들었지만 마음속에는 나는 할 수 있다는 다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1년 동안 육아휴직을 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조금 자리를 잡고 나서 아이를 데리고 일할 수 있을 정도가 되었을 때 5개월 만에 복직했습니다. 남편이 복직한 후 둘째를 데리고 일을 몇 달 하다가 첫째를 함께 어린이집에 보냈습니다. 그때 아버님께서 저에게 하신 말씀이 아직도 잊혀지지 않아요. 우리 아들이 아이를 돌보는 모습을 보니 속이 많이 쓰렸다. 남자는 나가서 일해야 하는데 엄마가 아이를 안 보고 나가서 일하는 것은 좋지 않다라고 하신 거예요. 그때 제 마음은 정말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저는 반박했죠. 아이 아빠가 돈을 버는 것이 시원찮아서 제가 나가서 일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이 아빠도 동의했고 저는 첫째도 돌까지 혼자 키웠어요. 그랬더니 아버님은 여전히 아들이 아이를 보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셨습니다. 그런 아버님의 생각이 저에게는 너무나 고리타분하게 느껴졌습니다. 또한 아버님께서는 결혼을 반대할 뻔했다고 하셨습니다. 이유는 제가 조금 뚱뚱했기 때문이라고 하셨죠. 저는 그 이야기를 듣고 속으로 정말 그런 이유로 결혼을 반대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집안은 기본적으로 체격이 좋은 편이었고 살이 잘 찌는 체질이기도 했습니다. 친정아버지에게 위암 내력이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결혼을 말릴 거라고 하셨던 그 말씀은 지금도 가끔 떠오릅니다. 그래서 저는 아버님께 아드님은 날씬한데도 30대 중반부터 혈압약을 먹고 심장 건강이 좋지 않아서 재검도 받지 않았나요? 라고 말씀드렸더니 그 질문에 대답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때의 아버님 표정은 지금도 생생히 기억납니다. 저는 절대 꿀릴 것이 없었습니다. 우리 집은 나름 중산층 이상이었고 경제적인 걱정이 전혀 없었습니다. 부모님은 장사를 하시고 건물과 땅도 있었죠. 동생들도 자리를 잘 잡고 각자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저는 대학도 잘 나와서 전문직으로 일하고 있었으니까요. 반면에 아버님 댁은 30년이 넘은 복도식 아파트에 사시고 집도 매우 작고 가난하셨습니다. 노후에 대한 대비도 제대로 되지 않았고 제가 조만간 생활비를 드려야 할 정도의 상황이었습니다. 아버님은 사별 후 재혼을 하셔서 아이도 둘 낳으셨고 총 아이들이 4명이 되었죠. 저희 남편은 돈이 없어 노가다를 하며 돈을 벌어서 20대 후반에 겨우 2년제 대학을 졸업했습니다. 결혼하고 6개월 후에 제주도에 놀러 갔다가 쓰러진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제주대학교 병원에 2주 입원했는데 일주일은 중환자실에 있었어요. 아버님은 그때 저를 보시고 뚱뚱해서 그런 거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순간 저는 너무 억울하고 화가 나서 눈물이 나올 뻔했어요. 그리고 남편은 자기 회사 간다고 우리 가족 모두를 부르고는 자기만 회사로 출근해 버렸습니다. 남편이 친정에 아픈 아내를 두고 간병하라고 맡기는 것이 맞나요? 라는 질문을 던졌더니 아버님은 맞다고 하셨습니다. 그때 저는 부부가 서로 아프면 간병하는 거지 부모가 왜 돌보냐? 고 말씀드렸더니 아버님은 내 아들은 대기업에서 일해야 하니까 회사에 출근해야지라고 하셨습니다. 정말 어이없었던 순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누이가 저에게 크게 잘못한 일이 있었는데 그걸 두고 화해하라고 하더군요. 자세히 말씀드리면 길어지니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우리 친정에 와서 난리친 적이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제가 잘못한 게 전혀 없고 아버님과 신랑도 인정하는 일입니다. 시누이가 약간 피해의식이 강하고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이라 아버님께서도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시누이는 사과도 하지 않았죠. 시누이는 원래 좀 많이 특이한 성격이라 시댁에서도 상종을 잘하지 않아요. 저는 시누이가 친정에 와서 난리쳤던 일이 있어서 아예 연락도 하지 않고 만나지도 않았습니다. 이번에 시누이가 두 번째 재혼을 하게 되었는데 상견례와 결혼식은 시댁 쪽에서 진행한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남편에게 가지 말라고 했습니다. 가기 싫다고 했어요. 이유는 친정일도 있고 우리 결혼식에도 참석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결혼 후 이혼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쪽팔려서 안 온 것 같아요. 그리고 우선 저에게 먼저 사과하고 상견례나 결혼식에 와달라고 하는 것이 순서 아닌가 싶었습니다. 그런데 아버님은 네가 뭔데 동생 결혼하는데 자기 아들한테 가지 말라고 하냐? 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저는 시누이가 우리 친정에 와서 난리쳤는데 왜 내 가족인 신랑을 보내야 하나요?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 생각이 이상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시누이가 우리 집에 와서 소란을 피웠던 일을 떠올리면 치가 떨려서 남편이 가는 것이 정말 싫었습니다. 남편도 굳이 가고 싶지 않다고 하더군요. 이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저는 남편에게 이제 시댁에 가지 않겠다고 했고 용돈 지원도 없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사실 제가 벌은 돈으로 생신, 명절, 어버이날 때마다 100만 원씩 드렸어요. 남편도 아버님이 고지식하다는 것을 알고 있어서 이해한다고 했습니다. 이렇게까지 하는 제가 너무 예민한 걸까요?